리틀 스마티 온라인 레슨 이용 안내. 리틀 스마티 웹사이트의 정회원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리틀 스마티 온라인 레슨에서만 제공되는 특별한 기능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온라인 레슨은 메인 레슨과 다이어리, 테마 레슨, 리뷰 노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로그램 설정 바꾸기 버튼을 클릭하면 레슨에 대한 여러 설정을 자유롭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설정 값으로 변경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설정 초기화 버튼을 누르시면 기본 설정 값으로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먼저 daily 레슨입니다. 레슨은 day별로 나뉘어져 있으며 세션 일을 의미하는 왼쪽 반원, 세션 이를 의미하는 오른쪽 반원을 각각 클릭하여 하루 두 번 레슨을 진행하면 됩니다. 초록색 영역은 레슨을 완료했거나 진행 중인 day와 세션을, 회색 영역은 한 번도 레슨을 진행하지 않은 day와 세션을 의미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레슨을 진행하기 위해 저는 Day 세븐의 세션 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Daily 레슨 전체가 하나의 영상으로 제공되는 디브이디 레슨과 달리 온라인에서는 daily 레슨이 Pictures부터 Games까지 유형별로 나뉘어져 있어 원하는 유형을 선택하여 레슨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디브이디 레슨은 한 day 안에서는 같은 영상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레슨할 때마다 다른 사진, 동영상, 음성이 나오기 때문에 한 단어에 대해 더욱 다양한 사진과 동영상, 음성을 접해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레슨의 Games도 매번 다른 사진이 나오고 아이가 직접 답을 체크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즐겁고 능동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스티커가 붙어 있으면 진행 전, 스티커가 떼어져 있으면 진행을 시작했거나 완료한 레슨 유형을 의미합니다. 레슨 유형을 클릭하시면 레슨이 시작됩니다. 레슨 시 키보드의 에프 십일 버튼을 누르시면 전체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Daily 레슨이 모두 완료되면 다이어리로 이동합니다. 다이어리도 레슨과 마찬가지로 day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레슨을 한 번도 진행하지 않았으면 전체 회색, 레슨을 시작했지만 세션 이까지 모두 완료하지 않은 경우는 노란색 테두리가, 그리고 모두 완료하면 전체 노란색별로 표시되어 우리 아이의 레슨 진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리는 daily 레슨이 끝나면 자동으로 해당 day의 다이어리 화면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진행한 레슨의 다이어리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날 배운 단어 중에서 리뷰하고 싶은 단어를 자유롭게 체크해 주세요.
저는 이 중에서 dog, drink, sit, smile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장 후 다음 day로 넘어가면 dog, drink, sit, smile은 이미 앞에서 저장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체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날의 레슨 상황을 기록해 주세요. 아이의 기분이나 참여도, 엄마의 참여도까지 선택하고 메모도 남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동으로 기록되는 온라인 레슨 이력을 확인합니다. 만약 디브이디로 레슨을 진행하셨다면 디브이디 레슨 추가 옆에 선택 박스를 클릭하여 진행 날짜를 수동으로 체크해 주세요. 다이어리 작성이 완료되었으면 저장 버튼을 눌러서 작성을 완료해 주세요. 테마 레슨에서는 리틀 스마티 레슨에 나오는 단어들이 주제별, 파닉스별, 스토리별로 제공됩니다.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원하는 카테고리의 탭을 클릭한 뒤 테마를 선택하고 원하는 레슨 유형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Multisensory.
Action words. Kiss.
Give someone a really big kiss.
리뷰 노트에서는 다이어리에서 저장된 단어를 day별, 주제별로 레슨할 수 있습니다. 즉, 다이어리에 저장된 단어가 있어야만 리뷰 노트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Day 리뷰를 이용해 레슨을 진행하시려면 먼저 Day 리뷰 탭에서 day의 범위를 선택합니다. 저는 Day 일부터 십까지 선택했는데요. 총 열다섯 개의 단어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른 뒤 리뷰할 단어의 개수를 선택해 주세요. 한 번에 리뷰 가능한 단어 수는 최대 서른 개입니다. 이 중에서 저는 열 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ictures와 Multisensory 중 원하는 레슨 유형을 클릭하여 리뷰를 진행합니다. Multisensory로 리뷰해 보겠습니다.
Multisensory.
Nose. Can you pinch your nose?
다음으로 테마 리뷰를 이용하기 위해 테마 리뷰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다이어리에서 저장한 단어가 주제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Day 세븐 레슨에서 저장한 drink와 sit, smile 등이 보입니다. 최대 열 개의 테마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저는 Action Words 일과 Hand Action 일을 선택했습니다. 이번에는 Pictures로 리뷰해 보겠습니다.
Pictures.
Drop.
Sit.
여기에서 단어 왼쪽에 있는 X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된 단어를 삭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단, 여기에서 삭제된 단어는 다이어리에서도 함께 삭제된다는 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레슨 이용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밖에도 리틀 스마티는 정품 구매 고객님들께서 더욱 쉽고 재미있게 홈스쿨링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부가 자료를 제공합니다. Help의 다운로드 게시판에서 유용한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알고 이용하면 효과 백 배! 리틀 스마티 온라인 레슨으로 아이와 더욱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